안녕하세요. 우리 부동산 정보TV입니다. 방문 및 예약 문의는 위 번호로 연락주세요. 전라남도 완도군에 위치한 완도 더테라스 시그니처는 천혜의 자연경관을 품은 프리미엄 주거단지로 바다를 가까이에서 누릴 수 있는 특별한 생활 환경을 제공합니다. 현대적인 설계와 자연 친화적인 요소가 조화를 이루어 실거주자는 물론 투자자들에게도 매력적인 선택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단지는 지하 2층에서 지상 최고 4층까지 총 4개 동으로 구성되며 전용 면적 84제곱미터와 99제곱미터의 평형대로 실수요자들이 선호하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모든 세대는 4배의 판상형 구조로 설계되어 맞통풍이 가능하며 일부 세대는 복층 구조와 개방형 테라스를 갖추어 더욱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남향 위주의 배치로 일조량이 극대화되었으며 일부 세대에서는 동해 조망이 가능하여 자연과 함께하는 여유로운 생활이 가능합니다. 교통 인프라는 광역 이동이 편리하도록 조성되고 있습니다. 광주 완도 고속도로 개통이 예정되어 있어 광주까지의 이동 시간이 대폭 단축될 예정이며 국도와 여객선 터미널을 이용하면 주요 도서 지역 및 인근 도시로의 접근성이 더욱 향상됩니다. 또한 장보고대로와 신지대교를 통해 해남, 강진, 장흥 등과의 연결성이 뛰어나 광역 이동도 수월합니다. 생활 인프라도 풍부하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단지 인근에는 완도중앙시장과 하나로마트 등이 위치해 있어 쇼핑과 장보기가 편리하며 차량 5분 거리의 병원, 금융기관, 문화시설 등이 위치해 있어 생활 속 불편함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완도 원도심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추진되고 있어 향후 생활 환경이 더욱 개선될 전망입니다. 우수한 교육 환경도 강점입니다. 단지 반경 1km 이내에 완도초등학교와 완도중학교가 위치해 있으며 반경 3km 이내에는 완도고등학교, 완도수산고, 완도여중, 완도군립도서관 등이 자리하고 있어 안전한 통학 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지역 내 교육 인프라 확충이 진행되고 있어 향후 더욱 수준 높은 교육 환경이 기대됩니다. 자연 친화적인 요소도 돋보이는 단지입니다. 단지는 남성봉 자락에 위치해 있어 주거 환경이 쾌적하며 일부 세대에서는 탁 트인 바다 전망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2025년까지 국립난대수목원이 조성될 예정이며 연간 85만 명 이상의 방문객이 찾을 것으로 예상되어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첨단 보안 시스템도 적용됩니다. 24시간 보안 관리 시스템이 운영되며 출입 통제 시스템과 CCTV가 설치되어 입주민들의 안전한 생활을 보장합니다. 또한 스마트홈 시스템이 도입되어 각 세대에서 편리하게 가전기기를 제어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됩니다. 향후 가치 상승 가능성도 높은 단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광주 완도 고속도로 2단계 구간이 완공되면 수도권 및 광주와의 접근성이 크게 향상될 예정이며, 완도 해양치유단지 및 국립난대수목원 조성이 진행되면서 관광 및 경제 효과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따라 완도 더테라스 시그니처는 장기적인 가치 상승이 기대되는 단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완도 더테라스 시그니처는 교통, 생활 인프라, 교육, 자연환경 등 다양한 요소를 갖춘 주거단지로 실거주자와 투자자 모두에게 만족스러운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향후 지속적인 지역 개발과 함께 더욱 높은 가치를 기대할 수 있는 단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더 많은 부동산 정보를 받아보세요.